안녕 친구들, 작은 쑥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짜란! 자, 우리 친구들이 많이 기다렸던 엠즈 미니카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슝, 슝, 퓨. 자, 브롤스타즈 새로운 신규 캐릭터 엠즈가 나왔었죠? 자, 엠즈를, 엠즈의 특징을 살려서 미니카를 한번 접어봤어요. 자, 바닥은 이렇게 돼서 조금 날렵하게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엠즈가 가지고 있는 스프레이 폭탄의 G를 여기다가 마크로 새겨봤고요. 엠즈 목, 목걸이랑 귀걸이에 있는 해골을 이렇게 달아봤어요. 자, 엠즈 머리카락을 상징하듯 한쪽으로만 찐 보라색을 한번 해줘봤는데요. 슝! 좀 멋지지 않나요? 퓨! 자, 오래 기다렸던 우리 엠즈 미니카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 한 장 크기가 요 정도예요. 색종이 한 장 크기가 요 정도라면 반장 연보라색, 연보라색으로 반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엠즈의 한쪽 머리카락 한쪽으로 쑥 쓸려진 머리카락을 표현하기 위해서 찐보라, 이렇게 사분의 일 색종이 찐보라색, 그리고 한쪽은 뭐 하얀색도 괜찮고요. 붕대를 표현해 줄 거예요. 조금 따뜻하게 보이도록 살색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그리고 핫핑크색이 좋은데 좀 더 진한 핑크색 있죠, 우리 친구들. 근데 색종이 중엔 그런 색이 없으니까 핑크색으로 여기와 여기를 한번 표현해 줄 거예요. 핑크색. 그리고 노란색으로 여기 스프레이, 스프레이를 한번 표현해 볼 거고요. 자, 그리고 흰색도 필요해요. 해골 그려줄 흰색 조금, 노란색과 흰색은 조금씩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볼펜이나 이 해골과 G자를, 거꾸로 된 G자를 그려줄 볼펜이나 네임펜, 그리고 가위, 가위, 풀, 자, 이렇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가 다 되었다면, 자, 기다란 연보라색 색종이를 두고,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I love you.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엠즈 미니카 누가 신청해 주셨죠? 너무 오래전에 신청해 주셔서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우리 친구들 제가 바로 엠즈를 신청했어요 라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보라색깔, 연보라색깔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뒤집어 볼까요? 뿅! 자, 한쪽에만 이렇게 X자 표시선을 쳐봐줄 거예요. 오랜만에 미니카를 접는 것 같아요. 그쵸?
한쪽에만 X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쓱쓱쓱. 이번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쓱쓱쓱. 자, 펼치니까 이렇게 X자 표시선이 완성됐죠? 이제 얘를 그대로 뒤집어서 여기 X자가 만나는 요 가운데에 이렇게 직선으로 반을 접어줄 거예요. 뒤로. 이렇게 해서 요 끝부분, 사선이 끝나는 끝부분이 보일 거예요. 여기에 이 끝을 맞춰주세요. 그러면 반이 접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쓱쓱쓱 해서 반을 접고요. 펼쳐줘요! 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있죠. 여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짜잔! 리본 표시가 되어 있죠? 그대로 이렇게 눌러서 세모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쓱쓱쓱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자, 뒤쪽으로 돌려서 지금 아무 표시가 없죠? 반을 접어서 가운데에 이 길게 가로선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 위쪽에 끝부분까지 이렇게 맞춰볼게요. 쓱쓱쓱 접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다시 펴줘요. 자, 집 모양 나왔나요? 자, 이런 집 모양이 나왔으면 잘 따라오고 있어요. 끝! 자, 이제 여기서 얘를 오른쪽 날개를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돌아올게요. 다시 돌아와, 돌아와! 짠! 가운데 표시선이 생겼죠? 이제 이렇게 한번 접어, 왼쪽으로 다 접어주고 뒤쪽에서 이렇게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쓱쓱쓱 하고 다시 이렇게 다시 접어줘요. 그러면 앞쪽은 이렇게 위쪽이 깔끔하게 접히고 아래쪽은 보이겠죠? 자, 이 왼쪽 날개도 오른쪽으로 접었다가 반으로 그대로 접어줍니다. 쓱쓱쓱 접어주고 다시 가운데로 뿅 이렇게 되었죠? 자, 그리고 얘를 살짝 옆으로 돌려주세요. 슝슝슝슝슝슝 이렇게 접어서, 자, 이제 여기 아래 부분을 가운데에 접어주세요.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가운데 오도록 접습니다. 자, 위쪽도요. 쓱쓱쓱 위쪽도 그대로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댓글에 이현주님께서 제시의 스크래피 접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스크래피 그 옆에 따라다니는 그 아이인가요? 로봇 같이 생긴 이렇게 그 연필 장식으로 지금 접어달라는 거죠? 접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얘를 들어서 아래쪽으로 쏙 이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미니카 모습을 점점 갖춰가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랫부분에 X자, 엑스맨 표시선을 접어줄 거예요. 자, 여기다가 쓱쓱쓱 접어주고 펼쳐서 반대로 쓱쓱쓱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뒤로 넘겨볼게요. 뿅! 자, 뒤쪽에 요 가운데 보이죠? X 만나는 요 부분 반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요 부분을 눌러줍니다. 자, 리본, 리본 모양 나왔죠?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앞 모양은 짜잔! 요런 모양이 나왔어요. 자, 그리고 얘를 여기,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 이 뾰족한 부분이 끝부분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 쓱쓱쓱 접었습니다. 이렇게 왔죠? 자, 그리고 여기 앞부분은 이렇게 다 접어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부분은 끝부분 끝까지 이렇게 접어주고 요 옆쪽은 살짝 요 정도. 자, 보이나요? 걸쳐지게 이렇게 말고 조금 요 사선, 뒤쪽 사선에 살짝 걸쳐지게, 그리고 너무 이렇게 오는 건 아니고 살짝만 걸쳐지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보이죠, 여기? 이렇게. 자, 왼쪽도 앞쪽은 다 접어주고요. 앞쪽은 다 이렇게 접어주고 요 뒷부분은 뒷부분은 이렇게 뒤로 살짝만 걸쳐지도록 옆에가 이렇게.
요렇게, 얘는 요렇게. 여기 뒷부분은 이렇게 해서 좀 접어줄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이렇게 완성을 해놓고요. 여기 뒤에 날개 있죠? 얘를 요 사이로 끼워주는 거예요. 끼워볼게요. 이렇게 해서 쏙 들어가고 이쪽도 쏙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 여기 부분을 조금만 접어서 이렇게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미니카는 그냥 있으면 빠르지 않으니까 여기 이렇게 접어줘서 밀어주는, 이렇게 밀어줄 수 있도록 세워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죠? 이제 핑크색을 한번 꺼내볼까요? 핑크! 슝! 핑크를 좀 자를게요. 이렇게 반을. 자, 우리 친구들 가위로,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시고요. 작은 슥슥이는 칼이 위험하니까 작은 슥슥이만 칼로 하고 우리 친구들 가위로 천천히 잘라주세요. 자, 핑크, 핑크를 준비해 주시고요. 얘를 요 위쪽에 여기다가 딱 맞을 거예요. 요 사이즈가 여기 너비가 여기 딱 붙여서 요쪽에 핑크를 표시해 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뒤쪽을 넘겨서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줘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제 잘라주는 거예요. 얘도. 댓글에 난주님께서 발리 병폭탄 접으시면서 바람 부는 거 빨대로도 할 수 있어요 그러는데, 어, 맞네요. 좋은 아이디어. 빨대를 넣어서 바람을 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색종이로 마크를 접어주세요 그랬는데 어떤 마크 말하는 건가요? 북마크? 색종이 북마크 말하는 건가요? 자, 북마크는 접힌 영상이 좀 있긴 한데 자, 댓글로 우리 난주님 다시 한번 남겨주세요. 어떤 마크를 말하는지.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풀을 발라주는 거예요. 자, 풀어, 풀 준비. 뿅. 자, 풀로 요 아래쪽 여기 여기 들어갈 거잖아요, 지금. 자, 풀칠 막혔어, 지금 앞부분이 막혔어. 여기 좀 풀을 빼주고, 자, 요 부분에 세모 부분에 이렇게 풀칠을 해준 다음 핑크색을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요. 붙였죠? 그리고 요 안쪽 날개를 살짝 벌려서 이쪽 얘도 이렇게 안으로 쏙 바로 접어서 붙여주고요. 또 이번엔 오른쪽, 오른쪽에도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었죠? 자, 예쁜 핑크색으로 입혀졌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날개를 요 사이로 끼워주면 돼요. 쏙 이쪽도 이렇게 쏙. 자, 들어갔어요. 요런 모양. 자, 이번에는 여기 앞쪽에 포인트를 좀 주고 싶어요. 여기 앞쪽에. 자, 우리 핑크색이 조금 남았을 거예요. 핑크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두고 핑크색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아까 남았던 거 있죠? 가운데에다가 얘를 맞추고 펼쳐줘요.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얘를 감싸줍니다. 이렇게. 왼쪽도 이쪽도 이렇게 그대로 감싸서 이렇게 또 붙여줄 건데 빼서 요 아래쪽은 이제 필요가 없어요. 아래쪽은 과감하게 잘라주겠어. 싹 뚝 잘라줍니다. 안녕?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 남았죠? 세모. 이 부분을 이렇게 옷 입혀주 망토를 입혀주듯이 여기다 이렇게 살짝 끼워줘요. 짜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우리 접었던 것처럼 다시 이렇게 접는 거예요. 자, 이렇게 끼우고 나서 이 부분을 이제 풀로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뒤쪽부터 벌려서 여기 뒤쪽하고 이 옆쪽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쏙 넣어줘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반대쪽도 뒤쪽에 뒤쪽이랑 앞쪽 이렇게 해서 안으로 쏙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접었던 대로 다시 한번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접었던 표시선 라인이 있죠? 그대로 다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돼요. 자, 이 친구들이 벌어지지 않도록 여기도 이제 풀칠을 해줍니다. 여기 해줘서 그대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대로 붙여주세요. 이쪽도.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뾰족하게 포인트가 됩니다. 이렇게. 짠! 됐죠? 자, 이제 여기다가 우리 아까 준비했던 하얀색, 하얀색으로 자, 네임펜을 사용해서 해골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여기다가. 여기 붙여줄 거예요. 적당한 크기로 동그라미를 먼저 그리고, 보이나요? 확대! 자, 이렇게 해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눈도 자, 어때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노란색 있죠? 노란색 우리 자, 노란색을 또 꺼냅니다. 노란색으로 여기 들어갈 G자 거꾸로 스프레이 통 안에 있던 그거를 글자를 새겨주는 거예요. 사분의 일 해서 요 한 칸에 들어오는 글자 크기로 해주면 돼요. 작은 쓱쓱이 따라서 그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따라와요. 짠! 자, 따라오니까 이렇게 G자가 어느새 완성이 됐어요. 이제 이 친구들을 그대로 가위로 싹둑 싹둑 잘라주겠습니다. 자, 얘부터 잘라주고 이렇게. 자, 됐습니다. 얘 G자가 됐고, 이제 요 해골, 해골도 그대로 잘라줘요. 짠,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긴 좀 치워주고 붙여볼게요.
얘는 요 앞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 짠! 너무 귀엽네요. 자, 브롤러가 이렇게 귀여워도 되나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살짝 삐뚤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 이번에 양쪽 날개를 한번 접어볼게요. 자, 먼저 보라색으로 날개는 쉬워요. 자, 얘를 뒤집어서 뿅 뒤집었죠? 뒤집어서 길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한번 한번 쓱쓱쓱. 자, 그리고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다시 반을. 자, 접고 펼쳐서 펼쳐서 여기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다시 반을 이렇게 접을게요. 그대로 왼쪽도 쓱쓱쓱. 자, 끝입니다. 자, 다 접었어요, 날개. 자, 한 개 더 접어줄 거예요. 얘랑 똑같이. 자, 왼쪽 날개를 접어주면 돼요. 똑같이. 너무 쉽죠? 뒤집어서 뿅. 자, 댓글에 양성빈님께서 어, 업로드 시간을 한번 물어봤어요. 보통 업로드 시간은 오후 네 시예요. 오후 네 시. 자, 다시 반을 접습니다. 자, 그런데 어, 작은 슥슥이가 어쩔 때는 오전 열 시에 한번 올릴 수도 있어요. 오전 열 시나 오후 네 시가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오후 네 시에 다 업로드를 하니까 우리 친구들 네 시에 많이 시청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아까 했던 방법 똑같이 이렇게 가운데로 반을 접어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렇게. 댓글에 악마 아델님께서 고래 접기 중에 제일 예뻐요 추천해요 했는 입체 고래를 접어주셨는데 I love you 너무 고마워요. 칭찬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짠! 벌써 두 개가 완성됐네요. 자, 그리고 이정혜님께서 불도 접어줄 수 있나요? 그랬는데 불 접어드릴게요. 그냥 오리지널 스킨 접어드리면 되나요? 자, 연필 장식으로 브롤스타즈의 불도 곧 만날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날개를 두 개 접었는데 얘를 어떻게 하냐? 짠! 본체를 얘를 먼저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자, 집어넣으면 이렇게 끝까지 넣다 보면 요 윗부분 있죠? 여기를 잘 맞춰야 돼요. 얘가 이렇게 접혀져야 돼요. 접고 나서 이렇게 끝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여기 끝에 닿이도록, 이렇게 닿도록 끝까지 이렇게 넣어줘요. 자, 그리고 이쪽 날개를 하나 접을 거예요. 이렇게 날개를 여기, 여기 뾰족한 부분 있죠? 여기 뾰족한 부분 이쪽으로 날개가 이렇게 오도록 딱 맞춰서, 안 와도 되지만 약간 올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이렇게 각도를. 됐어요, 벌써. 자, 그리고 한쪽은, 한쪽은 자, 똑같이 한번 넣어볼게요. 똑같이 넣으면 어떻게 되냐? 자, 봅시다. 짜잔. 여기 이렇게 보일 거예요. 한쪽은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접을 때 요 끝부분을 살짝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딱 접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안쪽으로 쏙 넣어줘요. 넣어줄 때 여기 가장 아랫부분에 들어가는 거예요. 가장 아랫부분. 얘가 이렇게 해서 아랫부분에 쏙 들어갑니다. 얘도 여기 이렇게 접은 다음 끝까지 넣어주면 돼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얘를 접어서 여기 뾰족한, 여기 뾰족한 부분까지 이렇게 올려서 꾹 눌러줘요. 짜잔, 이렇게 완성됐어요. 자, 이제 풀로 좀 고정해 줄게요. 날개가 빠지면 안 되니까. 자, 풀을 사용해서 자, 그대로 여기 몸통을 이렇게 잡고요. 빠지면 안 되게 남-, 잡고 얘를 살짝 들어서 요 뒤쪽 안쪽에 풀칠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꾹 눌러줍니다. 안 빠지도록. 자, 그리고 얘도 요 뒤쪽에 이렇게 해서 꾹 눌러줘요. 자, 뒤쪽에 보면 <gasps> 뭐야, 이렇게 풀이 막 지금 튀어나왔어요. 여긴 좀 풀을 없애줘야겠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짠! 멋진 엠즈 미니카가 완성! 퓨, 멋있죠? 자, 안녕 얘들아! 쓰리, 투, 원, 삐! 누가 누가 빠른지 한번 미니카 대결 어떤가요? 자, 오늘 엠즈 미니카 같이 접어봤는데요. 다른 미니카보다 조금 쉬워요, 만들기가.
모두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완성한 친구들 좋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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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네이버 티비의 구독 딸랑딸랑 알림 기능 많이 신청 바랍니다. 오늘 많이 신청해주신 엠즈 미니카 드디어 나왔네요. 휴, 브롤스타즈 신규 캐릭터 엠즈죠? 엠즈 미니카 접은 친구들 꼭꼭꼭 댓글로 만날게요. 안녕!